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남동구 만수동에 나와 있습니다. 아마 요 만수동에서 가장 큰 집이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한 개동으로 준비가 돼 있고 총 오 층짜리 빌라입니다. 자, 여기는 한 층에 한 세대입니다. <clears throat> 한 층에 한 세대, 총 네 세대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차도 예, 네 세대밖에 안 됩니다. 어, 겹주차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 두 대, 여기 두 대, 딱 네 세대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는 겹주차긴 하지만 세대수가 적기 때문에 조금 조율하시기는 편하실 거예요. 세대수는 네 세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 층에 한 세대 단독 세대로 준비가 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입구는 이쪽입니다. 자, 이렇게 그래도 겹주차긴 하지만 그래도 주차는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크게 에, 입주민들하고 상의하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는 한 층에 한 세대입니다. 그래서 엘리베이터도 있고요. 어, 타고 내리시면은 바로 한, 보편적으로 두 세대인데 한 층에 한 세대 단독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예, 이쪽 공간, 복도 공간 여유롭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한 층에 한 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는 사 층까지 올라왔습니다. 예, 사 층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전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신발장은 정면에 신발장 키 큰 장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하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삼, 사인 가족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 칸 중에 가운데 칸은 전신 거울로 또 준비가 되어 있어서 편하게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 준비되어 있고, 벽지 사용하지 않고 고벽돌입니다. 예, 습기 제거에 좋다고 해요. 고벽돌이 괜히 인테리어 하는 게 아닙니다. 하부 띄움 시공 당연히 돼 있죠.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네, 이렇게 블랙으로, 예, 블랙으로 인테리어가 돼 있고요. 실내로 들어가 보면은 네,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어, 바로 넓은 주방과 거실이, 예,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방 준비되어 있고 뒤쪽에 중간방 작은 방들, 네, 그렇게 작지 않은 사이즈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일단 막힘 하나도 없는 정남향입니다. 예, 햇살 잘 들어오는 정남향이고 앞에가 건물 사이에 도로가기 때문에 절대 막힐 수 없는 정남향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거실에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윈도우 창까지, 보편적으로 윈도우 창은 픽스 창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어, 문을 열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어, 이쪽으로는 편하게 소파자리 놓으시면은 한 사, 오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가시고, 그리고 반대편으로 아트월 대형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어, 어, 티비 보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 거실폭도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거실폭도 한번 보시면은 사천이백이에요. 네, 사천이백이라는 넓은 <coughs> 거실폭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삼, 사인 가족 생활하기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고요. 그래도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긴 한데 조금 수납 공간이 좀 적긴 합니다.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짙은 남색으로 투톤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자, 여기는 삼 구 쿡탑이 하이브리드 인덕션, 후드도 깔끔하게 환기창까지. 나는 인덕션 쓰기 싫은데 가스레인지 쓰고 싶은데 가스레인지 배관 시공까지 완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편하게 가스레인지 교체만 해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싱크볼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아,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이 아일랜드 식탁 아래쪽에 보편적으로 기-, 어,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는데 여기는 그냥 뻥 의자 편하게 놓으실 수 있게끔 뻥 뚫려 있어요. 그래서 상판에다가, 예, 전자레인지 밥솥은 위에다 올리셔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두 칸 깔끔하게 준비가 됩니다. 그리고 조금 부족한 공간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들어가는 입구 옆인데, 어, 여기는 팬트리 공간이 어, 세탁실이네요. 예, 저는 팬트리 공간인 줄 알았는데, 예, 세탁실이 별도로 이쪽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어, 편하게 이쪽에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나중에 키 큰 장 전자레인지 밥솥 놓으실 공간이 살짝 애매하긴 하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준비가 돼 있고요. 주방 옆쪽으로, 네, 이렇게 세탁실까지. 자, 안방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당연히 시공이 돼 있네요. 자, 안방 사이즈 생각보다 큼지막하게 준비가 됩니다. 사이즈는 나쁘지 않아요. 어, 안방 굉장히 좀 넓게 준비가 돼 있어서 편리하게 활용하실 수 있게 준비가 돼 있고, 안쪽에는 또 화장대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의자만 갖다 놓으시면은 화장대 쓰실 수 있게끔 별도로 이런 식으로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안방 각방 온도 조절기는 따로 들어가지 않네요. 자, 안방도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예, 붙박이 하셔도, 그리고 침대를 놓으신다고 하더라도 넉넉한 사이즈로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안방 사이즈 한번 보시면은 안방이 삼천구백십삼 자입니다. 삼천구백에 음, 삼천칠백 정도. 그러면은 여기 저기 벽체가 있으니까 벽체에 맞춰서 붙박이 열두 자 정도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 면으로 침대 놓으시면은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안쪽에 화장대. 하지만 단점은 부부 욕실이 좀 작습니다. 자, 부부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시공이고요. 어, 해바라기 샤워, 아, 해바라기가 아니죠. 환기창입니다. 환기창 준비가 돼 있고 코너 선반, 그리고 수납장인데 세면대가 작아요. 네, 세면대가 너무 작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변기, 여기는 간단하게, 어, 대소변 보시고, 어, 손, 어, 간단하게 씻을 정도. 샤워까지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예, 조금 아쉽게, 어, 조금 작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아, 부부욕실이, 안방은 큰데 부부욕실이 좀 작게 빠졌네요. 그리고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이 이 뒤쪽으로 준비가 됩니다. 자, 두 번째 방도 보시면은 자녀분들 쓰기에는 문제가 없을 정도로 넉넉한 사이즈. 이 정도 사이즈면은 그냥 무난하게, 예, 자녀분들 쓰실 수 있게 준비가 됩니다. 사이즈 딱 눈대중으로 봐도 와, 넓다, 예, 느껴집니다. 자, 폭은 이천오백 정도밖에 안 되지만 깊이가, 예, 깊이가 삼천사백까지 나와요. 그래서 생각보다 넉넉하게 자녀분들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방 사이즈는 크게 문제가 없을 정도로 삼 종 가구 편하게 들어가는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도 들어가셔서 퍼지는, 어, 여기도 베란다 한 개 있네요. 분명히 세탁실이 별도로 빠져 있는데도, 어, 여기 베란다 아마 보일러실일 거예요. 그렇죠. 보시면은 보일러실. 그래서 여기 수도 배관 준비가 돼 있어서 여기도 세탁실 쓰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세탁실 쓰시면은 주방 옆에, 어, 팬트리 공간을 그냥 다용도실이나 아니면 팬트리 수납 공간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여기 세탁기는 놓으실 수 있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베란다가 있는 방치고도 그냥 무난합니다. 예, 자녀분으로, 자녀분 방으로 쓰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 삼천백에 열자가 넘습니다. 예, 삼천백에 이천오백 정도 사이즈로, 어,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방 세 개들이 다 넉넉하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자녀분들 편하게 쓰실 수 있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입구 들어와서, 입구 들어와서 바로 옆에 준비됩니다. 자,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어, 해바라기 샤워기는 아니고 일반 샤워기로 안쪽으로 코너 선반 두 개, 그리고 완벽하게 독립적으로 파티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메인 욕실은 넓게 잘 뽑았네요. 그래서 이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베란다에서도 세탁실 쓰실 수 있는데 여기 세탁실 안 쓰면은 팬트리 공간으로 쓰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아마 이 만수동에서 가장 큰 집이지 않을까. 그리고 막힘없는 남향 찾으시고 한 층에 한 세대, 단독 세대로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조금 넓게 쓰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빨리 오셔서 어, 좋은 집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